주가가 흔들립니다. 이유요? 2025년 상법이 바뀌기 때문입니다. 이건 단순한 법 개정이 아니라 기업 지배구조 전체를 뒤흔드는 핵폭탄입니다. 첫째, 이사들의 충실 의무가 이제 회사뿐 아니라 주주에게도 생깁니다. 이제 주주 무시 못해요. 둘째, 감사위원 3%를 폐지. 대주주의 영향력은 커지고 소액주주의 견제력은 약해질 수 있습니다. 셋째, 집중투표제 의무화. 소액주주가 힘을 모아 이사 선출 가능. 대주주 독주 견제 가능성 커집니다. 넷째, 전자주주총회 의무화. 코스피 상장사 전부 전자투표 필수. 이제 집에서도 클릭 한 번으로 권리 행사 가능해요. 다섯째, 공시 항목 대폭 강화. 사외이사 이력, 주주 제한 수용 여부까지 전부 공개됩니다. 지주사와 금융주가 수혜받을 수 있다는 분석 많고요. 외국인 자금 유입 기대감도 커졌습니다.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소송 리스크, 혼란 가능성도 주의해야 해요. 상법 개정 제대로 이해하고 있어야 내 투자, 내 자산도 지킬 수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관련 동영상을 참조하세요. 좋아요와 구독, 댓글도 부탁드려요.